안녕하십니까, 카이사르입니다. 2월 21일 시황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카이사르 파생 이야기는 간단하게 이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위클리 옵션 월요일 파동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매매 복귀 짧게 하고, 그 다음에 일봉 예측 캔들 시나리오 작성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부터 제가 계속 여러분들한테 이 부분에서 이제 말씀드렸어요. 유사 패턴 구간에 대해서. 그래서 연기금이 주식을 지속적으로 매수했을 경우에는 급진 파동이 전개가 되고 또 급하게 조정받는 그런 흐름이 전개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런 파동이 이제 전개가 될 건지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고요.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P는 이제 여러분들 분석을 하시고요. 10년물 국채 금리는 지금 4.5를 전후로 해서 움직이고 있고요. 환율이 조금 문제가 되는데요. 지금 위안화는 박스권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그 위안화입니다. 아니, 엔화. 엔달러가 지금 오늘 150원대까지도 이제 내려온 그런 파동이 전개가 되는데, 이게 아마 엔화 일본 3월 달에 이제 금리 인상을 하게 되는 그런 흐름이 전개가 된다면 3월 달에는 149원대가 이탈이 되게 되면 일부 우리에도 엔캐리 자금 청산이 우려가 된다, 이렇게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문제는 아니고요. 다음 달의 문제고, 원화는 계속 박스 친다고 그랬습니다. 열애로 하고요. 코스피 지수 분석에 있어서 지금 유사 구간 121선을 돌파를 하고 나서 급진 파동이 전개가 나고 좀 쉬었다, 이런 쌍봉 맞고 조정을 보이든지 단봉으로 61선까지 조정을 보이는 그런 파동이 예상이 된다, 이렇게 계속 말씀드렸죠. 위쪽은 이제 쌍봉 맞고 떨어지는 그림이고, 여기는 단봉으로 61선까지 조정을 받고 이제 급등으로 가는 파동. 그 다음에 22년도에는 어떻습니까? 돌파했다가 121선까지 내려와서 쌍봉 맞고 이렇게 조정 파동이 보였죠. 여러분들 한번 체크를 꼭 하시고요. 주봉도 제가 말씀드렸어요. 20주봉을 돌파를 했다가 또 지지한 다음에 다시 반등하는 흐름이 전개가 될 가능성이 높다. 20주봉을 돌파했다 하더라도 지지를 못하면 다시 한번 급락하고 반등하는 모습이 보인다. 그래서 20주봉에 대해서 분석을 많이 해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오늘 상방에서 그래서 매도 위주로 시장을 보자 이렇게 말씀드렸고, 오늘 351선이 매우 중요하다 했는데 이탈하고 마감이 됐습니다. 내일 352선을 돌파하지 못하면은 다시 5일선 테스트, 5일선도 무너지면 61선, 60분 중심가까지 흐르는 그런 파동이 전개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제 공포 구간에서 매도, 여기서는 매수 오버는 안 된다, 매도로 대응하자 이렇게 말씀드렸고, 이런 파동이 예측이 된다고 그랬죠. 추가 십자 파동이나 뭐 그렇게 상승하지 못하는 흐름, 그렇지 않으면 이런 급진 파동, 그 다음에 여기서 음봉 파동, 오늘 이제 음봉 파동인데 음봉이 조금 작았죠. 그 다음에 이런 음봉 파동 신호 나오고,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이 모니터링 하면서 대응 전략을 잘 구사를 해야 됩니다. 앞에서 보셨던 선물 20주봉 돌파하고 조정 보이는 그런 파동, 지지가 됐을 때 급등으로 가는 파동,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매매 복귀를 보게 되면 오늘 만기 지수는 하단이 이제 352.35 예측을 했어요. 그래서 선물로는 351.70 윗단에서 매도를 해서 윗단에서 3포인트 구간 350선 전후에 50.50 전후에서 이제 청산하고 마무리하자 이렇게 말씀드렸고, 혹시 매수를 생각하신 분은 여기서 매수 컷 걸고 매수를 해서 상방 대응을 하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매수는 크게 이제 한 번은 성공을 했고 한 번은 뭐 그냥 350.70에 마감됐기 때문에 약수익으로 마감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10시 30분에 5.5 대 4로 4.5로 하방이 유리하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351.70을 돌파한 척하기 전까지는 계속 하방 공략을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어제 이제 제가 유튜브로 올려드렸는데 352.50, 0.50을 잘 보자. 이곳에서 상방으로 승부할 수 있는 그런 가격대, 그 다음에 350은 2.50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 내려왔을 때 0.50에서 이제 100% 이상 수익을 줬고, 또 한 번 줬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탈하면서 결제를 안 해줬죠. 그 다음에 2.5, 350물도 마찬가지 2.5에서 강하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다시 해서 이탈되고 나서 종가에는 2.15로 이제 결제가 됐는데요.
그만큼 이제 이 맥점에 대해서 하루 전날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해드렸고, 이 0.5로 내려온다는 것은 상방에서 하방 공략을 하자는 얘기고, 그 다음에 355물도 마찬가지고요. 이 가격대 갭상승에도 하방으로 계속 공략이 가능하다고 어제 이제 시황으로 말씀드렸던 거예요. 오늘 주요했고요. 전날 어제는 제가 조금 그 2포인트 조정받으면 매수 바짝에서 매매 포인트가 없었는데 오늘은 타겟팅을 해서 계속 하방 공략을 해서 성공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클리 만기 파동 월요일날 파동을 보게 되면은요, 윗단은 352.50에서 막아놨습니다. 그렇죠. 하단은 342.50에 최고 수익 구간은 오늘 종가가 이제 352.15에 마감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최대 수익은 347.50. 그래서 아마 월요일 날까지는 약간 선두 세력들이 조정 파동을 좀 예측을 하는 듯한 그런 포지션을 쥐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3월물 합성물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물 합성물은 지금 보게 되면 355까지 해서 어제 350선이었는데 이 구간을 350선이었는데 위로다가 5포인트 정도 3월물을 상향시켜 놨어요. 그리고 하단은 355 그대로 놓고 밑에 325도 그대로 놨는데 위쪽으로 두 칸 정도 올려놨다. 그 다음에 4월물도 두 칸 정도 올려놨고요. 나머지는 거의 동일합니다. 최대 지금 6월물은 370선까지, 9월물도 370선까지 상방으로 열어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번 파동이 이제 355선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그런 파동이 되는데, 이제 3월물을 위쪽으로 이제 열어놨다는 것은 최대 355선까지도 이제 한번 다시 한번 보겠다는 얘기고요. 여기 돌파가 안 되면 다시 한번 하방으로 355선으로 내려올 수도 있는 그런 구간이 되겠다. 그래서 지금 3월물 박스는 355에서 335, 20포인트 내에 지금 결제 구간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355 이상은 지금 현재는 3월물에는 없고 4월물에도 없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고 대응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막판에 급등을 시키면서 352.15에 이제 결제를 시켰는데요. 기준은 351.25가 됩니다. 그럼 여유가 좀 있죠. 한 0.9포인트 정도 여유가 있어도 코스피 200이 0.9포인트 이내로 하락하지 않으면 상방으로 진행이 된다. 단 이건 막판에 급등된 파동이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코스피 200 지수가 올라가든지 떨어지는 그런 파동이 전개가 돼서 351.25가 붕괴가 돼버리면 하방으로 내일도 쏠림 현상이 있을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기준은 다른 거 다 차지하고 기준은 351.25가 코스피 200입니다. 요게 지지가 되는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요. 변동성은 32.33으로 평균 역사적 변동 30이라겠죠. 크게 높지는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옵션에서 네이키드로 충분히 매매가 가능한 그런 가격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각 주체별로 지금 포지션을 보게 되면 미결제 세력은 지금 상단을 357.50으로 350선에서 지금 3칸 정도 올려놨어요. 미결제 세력도 지금 위쪽으로 수익 구간을 해서 올려놨고요. 그 다음에 이건 집중적으로 풋을 매도를 쳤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개인도 좀 올려놨습니다. 360선까지. 그 다음에 외인도 좀 올려놨는데 지금 350선까지 밖에 안 올려놨어요. 그래서 만약에 350선을 이탈을 하게 되면 수익 구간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337물이 지금 계속 손실이 커지고 있어요. 누군가 큰 세력이 이곳에 콜매도를 지금 강하게 때려놨는데 지금 손실이 계속 확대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금투는 360선 이상으로 올리든지 아니면 327 이하로 내려가야만이 수익을 나는 양매수 전략을 펼치고 있고, 기타 법인 마찬가지입니다. 양매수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다. 지금 개인 미결제 세력은 짭짤한 수익을 계속 가져가고 있고, 외인도 지금 급하게 손실을 면하는 그런 포지션으로 전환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조로 보게 되면 결국은 윗단으로는 360선 이상은 조금 어렵다라고 지금 미결제 개인은 방어벽을 쳐놨고요. 외인도 지금 하방으로 내려야 되는 입장이고 350선. 그래서 3월물은 상방으로 조금 올라간다 하더라도 350선 밑으로 하회했다가 요 포인트가 잡는데 337선을 한 번 정도는 내려오는 그런 포지션이 될 가능성이 있다. 요거 외인이 337.5물에 있는 이 콜을 어떻게 살려줄 건가가 관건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측 시나리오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특이점이 나왔는데요. 막판에 이제 외국인이 콜옵션을 이제 44억, 풋옵션을 17억 매도를 치면서 도합 이제 한 61억 정도 되죠. 61억 정도 이제 상방으로 올라가는 포지션으로 줬는데, 금융투자가 38억, 31억. 그래서 여기도 69억 정도 이제 하방으로 베팅을 해서 바킹을 냈는데요. 상방으로 이렇게 외국인이 들어왔다 해서 내일 상방으로 간다라고 하면 큰일이다. 이 수급은 5대5다. 그래서 여러분들 수급에 대해서 제가 거듭 얘기하지만 믿을 게 못 된다. 이런 거 참고로만 대응을 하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시장을 잘 볼 수 있는 그 능력이 중요하겠죠. 수급으로 매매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건 5대5예요. 동전전직입니다. 상방으로 외국인 믿고 뭐 상방으로 베팅했다가 내일 쪽박찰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잘 맞으면 뭐 큰 수익이 날 수도 있겠으나 그 5대5 게임은 조금 그렇지 않다. 왜 그러냐? 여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사례가 여러분들을 이제 그 인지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선두 세력들이 현혹시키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이게 9월물인데요. 9월물. 9월 합성물에 보면은 여기 355물에 17.84, 18.50에 700장, 여기 700장 딱 해서 여기에 한 31억 정도, 한 30억, 31억 정도 되고요. 요 풋이 지금 32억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여기서 서로 주고받고 한 거예요. 여기는 외국인하고 누구? 오늘 금투가 이렇게 주고받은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서로 포지션을 합성을 해놓고 내려가든 올라가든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700장, 700장 이렇게 해놨으니까. 그래서 이 수급을 절대적으로 이거 44억 뭐 38억 이렇게 해놨는데 이게 3월물이 아니고 여기 뭐다? 이거 9월물이라는 거예요. 9월물. 그러니까 이런 거에 속아서 외국인이 매수를 했으니까 내일부터 급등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왜냐하면 여기 서로 이쪽에 또 700억 샀기 때문에 바킹이 일어나서 올라가든 내려가든 합성으로 딱 묶어놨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거에 이런 뭐 수급으로 막 분석해서 내일부터 뭐 폭등한다 이렇게 믿으면 안 됩니다. 그냥 폭등할 수도 있겠죠. 제가 5대 5라니까요. 폭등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시장을 보고 대응을 해라. 이런 수급을 참고하지 마시고, 참고를 해서 몰빵 매매 이런 거 하시면 안 된다. 그 다음에 21일 금요일 날인데 내일은 이제 주봉이 완성되는 날이죠. 주봉이 완성되는 날이고, 주봉에 이제 급등 파동이 돼서 2680포인트는 마의벽이라고 했습니다. 매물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자리이고, 2625포인트를 지금 돌파한 것만 해도 상당히 고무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내일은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시고, 여기 이 361부터 해서 이 장대 음봉으로 무너졌던 이게 작년 8월달 모습입니다. 8월달이에요. 이 모습의 이 윗단에 그 매물이 엄청나게 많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하방으로 공략을 하시고, 매수는 최대한 낮은 곳에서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뿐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추세를 매매하는 이런 유사 캔들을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이게 급진 파동이 난 다음에는 어때 횡보 내지 조정을 보인 다음에 매수를 해야지. 볼린저 밴드 상단에 갔는데 이렇게 볼린저 밴드 상단에 가서 찍는데 막 쳐 사고 그러면 내 계좌가 깡통 나는 지름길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사고 싶어도 참으세요. 참아. 최소한 뭐 21선이든 61선 내려왔을 때 매수를 하시라고요. 매수하실 분들은 여기 이런 꼭대기 가서 매수해서 이거 몇 발짝 못 가요. 몇 발짝 못 가요. 대부분 다 내려와서 조정 보인 다음에 갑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여기 오늘 그 외국인이 또 막 콜 샀다고 내일 장대 양봉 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쫓아가서 상방에서는 사지 마시라고요. 아시죠? 그렇게 대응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기까지 유튜브하고 준회원 분한테 전달을 해드리고, 정회원은 뒷부분 카페로 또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기 고생하셨고요. 월요일날 또 만기 때 좋은 수익 내시기를 바라겠고, 내용이 좋았다면 나가실 때 좋아요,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하시고요. 앞에 이제 내용은 이 자료는 참고용입니다. 그 다음에 투자에 관한 책임은 본인에 있다는 거 꼭 숙지하시고 참고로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